리오나? 리오나! 리오나! 착하네.
모두의 음악과
그 알지? 고양이들, 동네 길고양이들 목욕하는 거.
알지, 알지.
고양이. 아이고 착하네. <laughs> 얌전하네 아주 그냥. <laughs> 우리 리온이 엄청 얌전하네.
와.
아이고 얌전하다.
와.
하나, 둘, 셋. 아이고 힘 푸, 힘 푸세요. 하나. 아이고 환자분. 아이고 허리를 좀 물러줘야겠네.
빠른 화력은 기본.
시원하지 리온아? 시원하지? 아이고 시원해라. <laughs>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착해라.
This system only comes with a
아이고 진정. 진정 한번 시킨 다음에.
오, 공기가 다르네.
쾌적한 주방 시스템으로 완성됩니다.
아이고 시원하다. 괜찮지? 리온아.
가스레인지도 나비엔 매직.
리온아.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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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반대로. <laughs>
<laughs> 진짜.
반대로. 아이고. 잘하네 리온이.
리온아.
한도
탈출. 아우 정말. 아우 정말. 아우 정말. 정말. 살랑? 어? 어?
육서지부터.
늦었어.
림프 마사지부터 시작할게요. 안 돼요.
주변 군부대 역시 산불 확산 상황을 예의 주시하고 있습니다. 또 산불 현장 주변에 있는 서울 양양
가지마.
대통령 등 국가 원수가 약 오십 명과 세계 백칠십 개국 사절단이 참석해 주요 외교 행사를 방불케 했습니다.
시원하지?
장례 미사에 앞서 트럼프와 젤렌스키 대통령이 종전과 관련해 짤막한 회동을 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이제 차기 교황 선출에 관한 관심도 높아질 텐데요.
시원해?
교황 선출을 위한 콘클라베 일정이 나왔나요?
시원해? 리온아, 시원해?
교황청의 공식 발표는 아직입니다. 다만 프란치스코 교황의 장례 절차가 이제 마무리 수순인 만큼 이르면 다음 주 초면 콘클라베 일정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시원해라.
현재 교황청 주도의 추모 기도회가 오월 사일까지 예정돼 있어서 오일이나 육일부터 콘클라베가 시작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시원해. 시원해? 아니야?
누가 될지도 관심인데요. 후보 중 한 명인 유흥식 추기경은 차기 교황을 예측해서 맞춘 경우가 역사적으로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아니야?
지금까지 바티칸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시원하다. 시원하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끝까지 일하다 가겠다는 평소의 뜻대로 주변의 만류에도 마지막까지 일을 줄이지 않았는데요.
시원하다. 시원하다.
힘없는 이들을 위해 사명을 다한 교황에게 존경과 애도를 보냅니다.
시원하다. 시원하다.
다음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원하다.
사이버 공격으로 가입자 정보가 유출된 에스케이텔레콤이 이십팔 일부터 모든 고객에게 무상으로 유심을 교체해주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시원하지, 리온아? 도망. <laughs> 야, 리온아, 시원하지 뭐 그래?
불안한 고객들이 주말인 오늘부터 대리점으로 몰리면서 긴 줄이 늘어서는 등 혼란이 벌어졌습니다.
응? 리온아?
당장 재고가 부족해 당분간 원활한 교체는 어려울 걸로 보입니다.
리온아? 리온아?
박소희 기자입니다.